근데 제가 싱어게인에 진짜 감사하는 점이요. 저는 저를 작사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편곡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몰랐어요. <laughs> 비결 이런 거 말씀을 드리기도 민망할 정도로. 왜냐면 제 노래는 편곡을 좀 대충 하거든요. <laughs> 이렇게 하다가 좀 지쳐서 아이, 여기까지만 하자 하는 <laughs> 경우가 좀 많은데 싱어게인은 진짜 열심히 편곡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편곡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신 거, 그리고 나에게 편곡이라는 어떤 재능이 있다는 것을 일깨워 주신 거가 감사합니다. 비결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위하, 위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청변입니다. 싱어게인 우승자 자격으로 이승윤이 중앙일보와 나눈 인터뷰에서 그는 싱어게인 무대에 감사한 것 중 하나가 있다고 고백했다. 이승윤 자신은 그동안 작사를 잘하는 것으로 알았는데 편곡을 잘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동안 미처 몰랐다고 한다. 왜냐하면 자신의 자작곡들은 편곡을 대충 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하지만 싱어게인 무대는 다른 사람의 곡 아닌가. 자신의 철학적 메시지를 집어넣을 수 있는 곡을 선택해서 그것을 자신이 뜻하고자 하는 메시지에 어울릴 만한 선율로 변형시켜야 될 것이다. 이처럼 싱어게인 무대는 정말 열심히 편곡한 결과물이라고 한다. 오죽했으면 그렇게 살이 빠졌겠는가. 내 마음에 주단을 깔고에 대한 그의 인터뷰에서도 있었듯이 그의 철학적 메시지가 일반 대중들에게 보다 폭넓게 편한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대중적 상업성을 어느 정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이다. 그래서 편곡이 쉽지 않았을 것이다. 그는 이처럼 편곡할 수 있도록 해준 무대와 또 편곡 재능을 일깨워준 것에 대해 감사하다며 또 기승전 겸양으로 일관한다. 편곡 잘하는 비결은 자신도 모른단다. 당연하다. 이는 영적 능력이기에 말로 설명이 불가하다. 온 우주의 힘을 빌어서 표현하는데 그걸 어찌 말로 설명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 그의 기존 자작곡에서 편곡이 굳이 많이 필요치 않음은 당연하다. 그는 인간 존재의 진리와 우주 만물의 운용, 그리고 신과 인간 간의 관계 등 절대 진리에 대한 깊은 깨달음의 통찰과 이에 대한 형이상학적 예술 표현력을 무기로 전하고자 하는 이승윤만의 주제 메시지를 곡에 담아낸다. 아마도 인간 사랑과 절대 진리의 마음, 즉 절대자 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온 우주를 가득 품고서 그 영감으로 천상에서 곡을 받지 않을까 짐작해본다. 그리고 이땐 일체된 영감으로 노래 가사의 관념, 이미지와 그에 입혀진 음악적 선율이 동시 한꺼번에 패키지로 선물받지 않을까 생각해본다. 절대자 신 하나님이 가사 따로, 선율 따로, 예술 감성 따로 찢어서 이승윤에게 선물하지는 않을 것 같다.
천상에서 절대자가 툭 던져준 선물이고 예술작품인데 그 어찌 가사 따로 선율 따로일 수 있겠는가. 아마도 그러하기에 이승윤의 자작곡은 편곡할 일이 별로 없었던 것이다. 김종진 싱어게인 심사위원도 언급하며 칭찬했듯이 이승윤의 기타 연주가 포크와 락 사이를 넘나들며 자신이 부르는 노래에 가장 최적화되어 입혀지는 것도 같은 맥락일 것이다. 그의 호흡, 입술, 혀, 목구멍, 발음 씹어내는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절대적 천상의 조함이에 입각한 자동화 패키지 선물이라고 청변은 생각한다. 이상 중앙일보에서 이승윤이 프로듀싱 능력도 인정받음에 대한 인터뷰 내용에 대해서 단상을 함께 나눠봤습니다. 지금까지 청변이었습니다. 위바, 위너아이 여러분들 바이바이. 아참, 위너아이 친구들, 근데 구독 버튼이 어디 있더라? 바이바이.